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은 옷 절대 잘 입을 수 없습니다. 옷 못 입는 사람 특징 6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확한 본인 사이즈를 모른다. 여러분 각자 핏이 가장 예쁘게 나오는 바지의 총장을 알고 계시나요? 가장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어깨 너비는요? 이 사이즈를 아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특별한 포인트 아이템을 매치한 것도 아닌데 패션이 되게 예뻐 보인 적이 있을 거예요. 주제님의 인스타에 올라오는 패션을 보면 특별한 포인트 아이템 없이도 옷을 입는 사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도 되게 멋있죠. 이게 단순히 키가 커서일까요? 주제님은 나에게 딱 맞는 바지 길이와 허벅지 너비, 어깨 너비 등을 정확하게 알고 옷을 입고 계십니다. 이 사소하지만 큰 차이가 같은 옷을 입어도 멋스럽게 옷을 입을 수 있는 비법이며 전부입니다. 어깨 너비는 포멀한 룩으로 입는 걸 좋아하신다면 레귤러한 핏으로 어깨에 딱 맞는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M 사이즈 기준으로 어깨가 50 정도 되면 전 레귤러한 핏으로 딱 좋았습니다. 포멀과 캐주얼 사이는 어깨에서 2cm에서 3cm 정도 내려온 사이즈이며 흔히 세미 오버핏 정도입니다. 어깨 너비는 54에서 56cm 정도가 적당했습니다. 캐주얼에서 스트리트에 활용 가능한 핏은 어깨에서 3.5에서 4cm 정도 내려온 사이즈이며 어깨 너비는 57에서 58cm 정도가 적당했습니다. 마지막은 스트리트한 스타일인데 이 경우에는 어깨에서 4cm 이상 내려온 사이즈며 어깨 너비는 58cm 이상이 좋았습니다. 다음은 바지 사이즈입니다. 바지 기장은 자주 신는 신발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플랫한 신발의 경우에는 기장이 조금 더 내려오는 게 예쁠 수 있고 목이 조금 올라오는 신발은 상대적으로 기장이 짧은 게 예쁠 수 있죠. 이렇게 신발에 따라 핏이 예쁜 바지 길이는 다를 수 있습니다. 내가 자주 신는 신발이 뭔지 살펴보고 그 신발에 맞는 기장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우선 저는 가장 트렌디한 바지 기장인 발끝 기준으로 기장 수선을 추천드릴게요. 일단은 기장 수선을 안 한 바지로 여러분들과 함께 줄여본다고 생각하고 해볼게요. 이 바지는 에스피오나지 바지고 이번에 영상 촬영하려고 특별히 한번 사봤어요. 기장 수선 전 총장은 101cm, 인심 길이는 73cm입니다. 입은 걸 딱 봐도 겁나 길어 보이죠? 일단 여기에 신발을 신지 않고 발끝 기준으로 기장을 접었을 때는 총장이 95.5cm, 인심은 67cm입니다. 이 길이로 플랫한 신발을 신어보면 딱 예쁘게 바지 핏이 잡히는 걸 볼 수 있죠. 근데 좀 볼드한 신발이나 목이 올라오는 신발을 신는다면 뭐 나쁘지는 않지만 주름이 살짝 더 지면서 베스트까지의 길이는 아닐 수도 있어요. 물론 이런 느낌이 더 좋다면 발끝으로 수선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이 길이에서 1cm 정도 더 접어서 길이를 확인해 볼게요. 어떤가요? 플랫한 신발을 신었을 때도 딱 떨어지게 예쁘면서 좀 볼드한 신발을 신었을 때도 예쁘지 않나요? 그럼 전 앞으로 인심 길이가 66cm로 대부분의 바지를 수선하면 저한테 딱 알맞는 바지를 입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총장으로 하지 않는 이유는 바지마다 미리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총장으로 수선을 하면 길이가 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가 변하지 않는 인심으로 수선을 하는 겁니다. 자, 저는 근처 스타필드 수선집에서 수선을 맡겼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에는 어떤가요?
제가 봤을 때는 신발 관계없이 신기 좋게 수선이 잘 된 걸로 보입니다. 이런 꿀팁이 계속 궁금하시다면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두시면 이런 도움되는 정보, 꿀팁 계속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옷 자체를 구매하지 않는다. 이 내용은 제가 실제로 20대에서 30대 남성분 100분 정도를 직접 설문조사를 했던 내용인데 1년에 옷을 몇 번 정도 구매하십니까? 물어봤을 때 계절당 한 번 정도 구매한다는 분이 진짜 많았습니다. 장인은 장비 탓을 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패션은 장비빨입니다. 얼마나 많은 옷과 액세서리가 있냐에 따라서 표현할 수 있는 스타일의 차이가 엄청나게 갈립니다. 옷을 잘 입고 싶다면 좀 더 다양한 옷을 좀 더 자주 구매할 필요가 있습니다. 적어도 많이는 입어보셔야 합니다. 당장 구매하진 않더라도 많이 입어보셔야 나중에 옷 살 때 좋은 옷, 어울리는 스타일의 옷을 고르는 눈이 생깁니다. 세 번째, 중구난방 쇼핑한다. 옷을 사긴 하는데 뚜렷한 컨셉이나 스타일 없이 중구난방으로 옷을 사는 경우입니다. 대부분의 옷과 스타일은 컨셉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니멀한 스타일은 디테일을 최소화한 깔끔하면서 핏과 실루엣으로 포인트를 주는 스타일, 스트리트 스타일은 자유분방하고 힙한 느낌을 주는 스타일, 이런 식으로요. 무신사 상위에 있는 옷들로 싹싹, 혹은 저 같은 패션 유튜버가 추천하는 예쁜 옷으로 싹싹 구매를 한다면 결국 나중에는 산 옷들끼리 무드가 맞지 않아서 제대로 활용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좋아하는 스타일, 입고 싶은 스타일의 옷을 어느 정도 정하시고 그 스타일에 맞는 옷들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무신사에서만 옷을 구매한다. 물론 무신사에서 옷 사는 거 좋습니다. 대부분 브랜드가 무신사에 입점해 있으며 할인도 많이 하기 때문에 쇼핑하기 편하죠. 다만 꼭 무신사에 입점한 브랜드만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입점하지 않은 브랜드들 중에서도 훌륭한 브랜드가 꽤 많기 때문이죠. 또한 무신사 상위 랭크에 있는 옷들만 구매하는 것 역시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 역시 나쁜 건 아닌데 여러분이 좋아하고 따라 입고 싶은 무드가 상위 랭크에 있는 옷들의 무드라면 그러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상위 랭크의 옷들 중 많은 부분이 스트리트한 좀 힙한 무드의 옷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상위의 옷들로만 구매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 기본템만 구매하면 옷을 잘 입는 줄 안다. 기본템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기본템만 구매한다고 옷을 잘 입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면 떡국은 떡과 국간장 정도만 있어도 끓일 수는 있을 겁니다. 백종원님도 눈 가리고 드시면 이거 떡국인디 하실 거예요. 근데 눈을 뜨면 좀 심심하지 않을까요? 지단도 좀 올리고 소고기도 좀 올려야 예뻐 보이지 않을까요? 패션도 어울리는 액세서리 등을 적당히 활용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옷을 구매하는 순서를 좀 알려드려 볼게요. 우선 좋아하는 스타일의 기본템을 먼저 구매해주세요. 이거는 필수입니다. 그 다음은 어울리는 액세서리를 구매하는 겁니다. 모자, 가방, 목걸이, 시계 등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입고 싶은 스타일에 어울리는 액세서리면 되죠. 모자는 색깔 포인트가 되는 모자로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은 신발입니다. 기본템 신발로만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때는 다른 신발, 다른 컬러의 신발을 구매해보세요. 뉴발란스 574도 그레이, 블랙이 아닌 그린 컬러라든지 레드윙 부츠가 될 수도 있겠죠? 그 이후에 기본 아이템에서 다른 디테일과 포인트가 있는 아이템으로 구매해보세요. 청바지도 일반 중청이 아닌 생지 데님이라든지 레귤러 핏이 아닌 semi wide fit이라든지 이 쇼핑 루틴을 계속해서 반복하시면 어느 순간 내 옷장에는 입을 옷이 잔뜩 생길 거고 어딘가 심심했던 코디가 좀 더 풍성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상의에 비해 바지와 신발 수가 현저히 적다. 사실 예쁜 옷과 패션은 바지와 신발이 만듭니다. 옷을 잘 입는 분들을 보면 바지와 신발이 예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독특하고 포인트가 있는 바지와 신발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내 몸에 딱 맞는 바지와 적절하게 포인트를 주는 신발이 핵심이죠. 방법은 1번의 핏과 5번의 옷 구매 순서에 맞게 해보시면 됩니다. 사실 여러분이 평소에 쇼핑하시던 상의의 반만 바지에 투자하셔도 두 배는 더 다양한 코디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옷을 못 입는 사람의 특징을 6가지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드린 꿀팁을 하나씩 따라해보시면 금방 여러분의 패션이 업그레이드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